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아이계좌 투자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이계좌 투자일지는 아이가 태어난 달에 아이 명의로 증권계좌를 개설한 후 매월 십만 원씩 적립을 해왔습니다. 지금 한 세 달 동안은 십오만 원씩 적립을 했었고요. 나중에 아이가 조금 더 크면 살아있는 경제교육용 자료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이에게 필요한 자본을 마련하는 의미도 있을 것 같고요. 이티에프로 자산배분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매월 적립 후에 포트폴리오 리밸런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기준으로 아이계좌의 자산총액은 오백사십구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고 저번 달보다 조금 감소를 했어요. 올해 수익이 저번 달에는 사십만 원대였는데 지금은 이십오만 원대로 조금 줄어서 올해 수익률도 전달 팔 퍼센트 정도에서 이번 달은 오 점 이구 퍼센트인데요. 수익금은 플러스 이십오만 원 정도, 수익률은 플러스 오 점 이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 칠월 첫째 주까지의 이번 달 수익은 영 점 구삼 퍼센트의 수익이 났고요. 작년에는 수익금은 오십삼만 팔천 원, 수익률은 십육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었어요. 일 년 단위로 월별로 이득이 난 달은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손해가 난 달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일 년 단위로 봤을 때도 손해가 난 달은 네 달밖에 없고 빨간색 이득이 난 달이 여덟 달이 있죠. 저번 달 일지를 쓰고 있을 때까지만 해도 플러스였는데 결국에는 월 말에 마이너스가 돼서 유월달 월별 수익률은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네요. 그리고 여기는 자산 총액인데 작년 팔월만 해도 오백만 원이 못 미쳤는데 현재는 오백사십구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을 살펴보면 일지를 쓰고 있는 칠월 육일 기준으로 일 개월 단위 투자 수익률은 투자 손익은 마이너스 구만 팔천 원, 투자 원금은 오백오십사만 원 정도가 돼서 투자 수익률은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최근 한 달간의 투자 수익률이고 올해 일월 일일서부터 칠월 육일까지의 올해 수익률은 투자 원금은 사백팔십만 원, 투자 손익은 이십오만 원 정도가 나서 투자 수익률은 플러스 오 점 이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적립식 투자 수익률이고요. 아이계좌와 미래에셋에서 추천하는 고수익 추구형 포트폴리오와의 비교를 간단하게 해보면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아이계좌의 포트폴리오고 초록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미래에셋에서 추천하는 고수익 추구형 포트폴리오인데요. 고수익 추구형 포트폴리오는 주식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작년 말에서 올해 초까지는 고수익 추구형 포트폴리오가 주식이 많이 오를 때 오르다가 올해 팬데믹 위기 때 많이 떨어져서 아이계좌의 포트폴리오보다 훨씬 많이 떨어졌고 반등도 아이계좌보다 못한 상황이고요. 일 년 단위 기준으로 봐도 이 년 단위 기준으로 봐도 항상 아이계좌 포트폴리오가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샤프 지수는 포트폴리오의 위험 한 단위당 얻어낸 수익의 정도를 이야기하는데 이 샤프 지수가 높을수록 기하 수익률이 높게 돼서 장기 투자 수익률이 높을 수 있는데요. 아이계좌 포트폴리오는 샤프 지수가 영 점 오팔, 고수익 추구형 포트폴리오는 영 점 삼이로 일 점 오 배 정도에서 두 배 정도 높, 높은 상황이고, 효율성 지표로 봐도 아이계좌 포트폴리오는 수익률도 일 년 단위 수익률이 팔 점 팔 퍼센트고 고수익 추구형 포트폴리오는 일 년 동안의 수익률이 칠 점 사 퍼센트인데 위험은 아이계좌가 십이 퍼센트로 고수익 추구형보다 적죠. 그러니까 적은 위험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낸 거죠. 이 표에서 세로축이 수익률이고 가로축이 위험인데 위험이 낮을수록 수익률이 높을수록 좋은 건데 아이계좌 포트폴리오가 모델 포트폴리오보다 훨씬 더 좋은 위험 대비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더 장기 수익률이 높게 나올 수 있겠죠. 코로나 위기 때도 훨씬 손해가 적었던 편이고요. 이번 달 포트폴리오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알아보면 정상 비중에서 아이계좌의 위험자산은 칠십 퍼센트고 안전자산은 삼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현재는 위험자산이 오십팔 퍼센트, 안전자산이 사십이 퍼센트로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으로 전달보다 위험자산을 이 퍼센트 올리고 안전자산을 이 퍼센트 낮췄고요. 이번 달은 포트폴리오 종목 변화나 비중 변화는 딱히 없습니다. 포트폴리오의 전체 상품별 자산군 비중을 보면 국내 주식은 오십육만 원 정도 가지고 있고 비중은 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선진국 주식은 백칠십일만 원, 비중은 삼십일 퍼센트 가지고 있고, 선진국 채권은 백오십만 원, 비중은 이십팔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실물자산은 금과 리츠를 얘기하는데 백십이만 원, 전체 비중의 이십 퍼센트, 단기자금은 달러와 원화 현금을 말하는데 오십만 원으로 구 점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이번 달의 특이사항은 처음으로 선진국 주식이 선진국 채권보다 비중이 높아진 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위험자산을 계속 올리고 있기도 하고 선진국 채권에 해당되는 티엘티의 가격이 떨어진 것도 있고 비중도 낮춘 게 있어서 이번 달부터는 비중이 역전된 상황입니다. 아이계좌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그래프로 다시 살펴보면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국내 주식은 아리랑 고배당주와 타이거 지속배당으로 가지고 있고요. 삼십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선진국 주식은 분기배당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 월배당 이티에프인 에스피에이치디, 다우지수를 추정하는 월배당 지수 이티에프인 디아이에이, 소형 가치주 이티에프인 브이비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이 선진국 주식에 해당되는 이티에프가 삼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선진국 채권에 해당되는 티엘티는 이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실물자산에 해당되는 리츠인 브이엔큐와 케이알엑스 금은 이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두, 둘이 반반 십 퍼센트씩 가지고 있어요. 단기자금은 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전달과 변화된 상황은 선진국 주식은 훨씬 많이 증가했어요. 삼십이 퍼센트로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 같고 선진국 채권은 사십 퍼센트였더라고요. 이십구 퍼센트로 십 퍼센트 정도 감소가 됐고 나머지 국내 주식 현금, 실무자산은 거의 비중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저번 달인 오월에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간단하게 보면 그때는 수익률도 올해 수익률이 팔 퍼센트까지 올랐으니까 포트폴리오의 자산이 많이 올랐던 시기잖아요. 그래서 따로 살 수 있는 게 없었나 봐요. 그래서 한 주씩 판 것만 있고 국내 주식 이티에프인 타이거 지속배당을 한 주 팔았고 해외 채권인 티엘티를 한 주 팔고 나머지는 변화가 없었는데요. 유월 달에 포트폴리오 리밸런싱 살펴보면 아무래도 전달보다 조금 포트폴리오가 조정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지 국내 주식은 아리랑 고배당주를 한 주를 사서 총 삼십이 주를 가지고 있고 타이거 지속배당도 한 주를 사서 총 이십칠 주, 해외 주식은 디아이에이나 에스피에이치디, 브이비알은 똑같은데 분기배당 이티에프인 에스씨에이치디만 한 주를 사게 돼서 총 다섯 주로 늘어났고요. 해외 채권 티엘티는 여덟 주로 같고 리츠 브이엔큐도 여섯 주로 같은데 케이알엑스금이 사월 달에 한 주를 아마 팔았을 건데 오월 달에는 가만히 있다가 유월 달에는 또 한 주를 사게 돼서 팔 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자세하게 계좌를 살펴보면 아이 계좌는 두 가지 계좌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케이알엑스금 계좌, 하나는 이티에프 계좌로 되어 있어요. 이 두 가지 계좌를 합친 게 아이 계좌고 금은 전체 계좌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보유하기 때문에 아까 전체 평가액이 오백사십칠만 원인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금이 오십사만 팔천 원 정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십 퍼센트 정도. ETF 계좌를 살펴보면 아리랑 고배당주와 타이거 지속배당은 아직까지도 마이너스죠. 아리랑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 둘 다 한 주씩 사게 돼서 조금 물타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단기자금은 원화 현금의 경우는 알피로 보유를 하고 있고 달러 현금의 경우도 이렇게 달러 알피를 보유를 하는데 이자를 조금 주잖아요. 달러도. 달러는 지금 삼십오만 원을 보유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알피로 단기자금을 보유하고 있고요. 디아이에이 이티에프인데 두 주를 가지고 있고 손해가 거의 회복돼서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의 손해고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오천 원, 에스씨에이치디는 다섯 주를 가지고 한 주를 샀죠. 현재 평가손익은 만 천 원, 수익률은 플러스 삼 점 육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에스피에이치디는 일곱 주 동일하죠. 아직까지 평가손익도 마이너스 사만 원, 수익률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로 손해인 상태이고요. 티엘티는 여덟 주 변함이 없었고 평가손익은 플러스 삼십일만 원, 수익률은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유지하고 있고 브이비알은 네 주로 똑같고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육만 팔천 원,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조금 회복은 됐지만 아직까지 마이너스인 상황이에요. 그리고 브이엔큐라는 이티에프도 마이너스 이만 원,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로 아직까지 마이너스고 에스씨에이치디는 플러스 전환했고 티엘티의 수익률은 좀 줄어들었고 디아이에이가 손해가 처음에 컸었는데 거의 본전까지 왔고 나머지 주식들도 회복은 했지만 에스피에이치디도 금융과 리츠가 들어있는 배당주거든요.
그리고 리츠인 브이엔큐, 아리랑 고배당주도 금융이 많아요. 이런 금융이 많은 배당주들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손해가 아직 회복이 더딘 게 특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이계좌 투자일지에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 아이계좌 투자일지에 조금 더 애착을 가지고 있는 편이고 수익률도 저의 포트에서 좋은 편에 속하기도 하고요. 아이계좌 투자일지를 저 혼자 투자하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아이계좌는 증여의 문제도 있고 구독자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게 특히 증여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조금 더 단순하게 종목을 뭐 한두 종목 정도로 줄여서 운영을 적립식으로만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자산배분 이티에프가 따로 있는데 그런 이티에프로 그냥 한 종목만 적립식으로 하면 구독자분들하고 공유하기에 증여 같은 문제도 조금 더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그런 가능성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교체할 가능성도 조금 있는데 아직까지 확정된 건 아니고 차후에 교체하게 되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업로드 주기를 변경할 예정인데 매달 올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분기별로 업로드하거나 아니면 반기별로 업로드하거나 해서 조금 더 드문드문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새로운 투자일지를 곧 시작할 예정인데 새로운 투자일지를 시작하다 보면 다른 투자 스터디나 투자 이야기를 업로드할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에 아이계좌 투자일지를 올리는 대신에 새로운 투자일지를 올리는 식으로 변경해서 올릴 생각이고, 새로운 투자일지는 완전히 처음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포트폴리오로 한 달 한 달 꾸준히 적립하면서 키워나가는 투자일지를 시작할 예정이에요. 아마도 다음 달부터 업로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아이계좌 투자일지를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이계좌 투자일지는 작년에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 현재는 오 점 팔 퍼센트 정도니까 매달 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거두고 있고 성과는 만족을 하는 편이지만 앞으로 아이계좌 투자일지도 업그레이드해서 만나 뵙도록 하고 새로운 투자일지에도 나름의 재미 요소가 있을 예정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